우리가 만약에 침대에서 연기를 해요. 어떤 걸 활용할 수 있을까? 침대의 특성은 어때?
음, 자세가 자유.
푹신푹신. 자세도 훨씬, 그치? 꾸부정할 수도 있고 척추가 더, 어, 더 많이 말릴 수도 있고, 또 지금 나에게 이불이 있고 베개가 있고 벽도 있고 어, 여기 나무 프레임에 기댈 수도 있고, 짜증나면 뭔가 이 이불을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누르거나 뒤집어 씌는 것도 이 대사의 비트를 나눠서 나 같으면 사이의 포인트를 어디에 살릴 수 있지를 찾은 다음에 그 사이마다 굉장히 큰 행동의 변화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지금은 생각보다 한 자세로 기- 여기가 너무 길어요. 그 다음에 난 이런 거 좋거든. 호스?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머리, 머리, 어, 이렇게 팔 올리는 거. 그러고 나서 너무 기다리게 되는 거야. 사실 저런 자세 이렇게 하면서 하면 이렇게 하면서 할 때의 소리가 딱 그때 너무 좋은데. 그리고 첫 대사도 너 왜 이렇게 애가 이기적이야? 너무 쉽게 말하지 말고 하, 얼마나 지금 통화하고 있는지 애가 지금 한 삼십 분째 얘 얘기만 듣고 있는데 내가 지금 아까부터 여기 정신 나가 있어. 너무 짜증나. 어, 그러면 이제 이거 안 들릴 수도 있어. 어, 그냥 이렇게 하고 뭐 놓고 있다가 나 못 참겠으면 야 이렇게 시작해도 되니까 스타트를 너무 너무 얌전히 듣고 있을 필요도 없지. 이제 재밌어지는 거예요, 여러분. 어려워지는 만큼 재밌어지는 거예요.